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문 트럼프 아들이 XRP를 구매하고 있다. 헤데라, 비트코인 세 개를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냥 트럼프가 눈치를 깐 것 같아요. 지금 던진 이 관세 이슈는 다른 걸 하기 위해서 전 세계의 이목을 다른 곳으로 좀 빼려는 그런 액션 같아요. 액션. 암호화폐를 가지고 지금 뭔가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마음대로 되지 않은 것도 있겠지만 솔직히 그 관세 이슈 같은 경우는 아니라고 해버리면 뭐 금방 복원이 될 수 있고, 암호화폐 공간의 잠재적 이점, 자본이득세 면제 소문, 미국 기반 암호화폐 XRP, 친암호화폐 정책에서 가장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미국 시장을 지배하고 있으며 트럼프 행정부 친화적 규제의 주요 초점이 될 수 있다. 살짝 여러분들도 눈치를 좀 채시는 부분들이 있죠. 공중파 방송에서 떠드는 것들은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분명히 그 안에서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자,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미 국토안보부. 어제는 잭 도로시 이야기를 드렸죠. 잭 도로시가 비트코인을 깠죠. 대놓고. 쓸모없을 수 있다. 내재적 가치는 솔직히 인정하기 힘들어요. 쓸모 있어야 된다는 표현을 저는 뭐 여러 번 했지만, 잭 도로시가 어떻게든 비트코인을 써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사용하지 못한다면 한계에 맞닥뜨릴 수 있다라고 표현을 했고, 굳이 미국 국토안보부에서 사토시 나카모토 신원 알고 있나, 비트코인 창시자를 놓고 소송이 본격화되고 있다. 요거 왠지 사인 같죠? 여러분들 생각에 사토시 나카모토를 노출할 것 같은 사인. 그렇게 된다면 비트코인은 과연 어떻게 될까? 굳이 국토안보부에서 허블라에 겁나게 바쁠 건데 사토시 나카모토를 언급을 한다? 이걸 어떻게 지발에 오줌 누기? 뭐 이런 속담이 있지 않나요? 또는 생쇼 DHS나 중앙정보국 같은 경우는 걔네들이 하는 일들을 굳이 대외적으로 발표를 하는 편이 아닌데 얘네들 왜 이럴까요? 도대체? <laughs> 좀만 읽어봅시다. 미 국토안보부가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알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고, 이를 둘러싼 법적 공방이 본격화되고 있다. 그래서 국토안보부에게 관련 문서를 공개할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다. 국토안보부가 캘리포니아 주에서 비트코인 창립자 당사자와 직접 인터뷰를 했고 4명과 만나 비트코인의 기술적 구조와 창립 목적을 논의했다. 이중 인물 중 하나가 사토시 나카모토였다고 암시를 한 바 있다. 이를 두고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국민이 이 문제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거를 사건화하는 그 자체도 저는 공작 같고, 미 국토안보부에서 그런 인터뷰를 했다는 걸 노출한다는 것 자체도 뭔가 시그널일 수 있겠죠. 참 이 비트코인 판이 진짜 비트티비 말대로 가려고 하는 건지 어쩐지 허벌나게 겁나게 재밌어집니다. 참 비트코인만 그렇게 추앙했던 인사들 요새 좀 주춤하죠. 할 말이 별로 없죠. 그렇게 그냥 비트코인 가지고 헤쳐먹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사람들의 지적 수준이 높아져서 집단 지성이 높아져서 까불고 있네. 웬만한 유튜버보다 더 많은 지식들을 일반인들이 알고 있죠. 그걸 이해 못하는 것 같아. 어쨌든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헤쳐먹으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요새는 우물쭈물 조용하죠. 어제 제가 라이브 때 이야기 드렸던 잭 도로시의 그 이야기는 판타스틱하지 않나요? 제가 진짜 여러 번 이야기 드렸던 내용이잖아요. 디지털을 사랑하는, 스마트폰을 사랑하는 현대인들, 스마트폰 인류, 신인류, 그냥반들은 디지털 안에서 사용할 수 없다고 판단이 되는 순간 그냥 어플리케이션을 삭제해버린다. 그게 가장 강력한 디지털의 문화다. 그거를 인지해야 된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 가치를 인정하는 소수 매니아들에 의해서 유지될 것이다 라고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는데 왠지 그렇게 가는 것 같죠. 그래서 자꾸 제가 비트코인 백서를 연구해야 된다, 이해해야 된다는 표현을 했던 겁니다. 결국 그 안에 답이 있다. 하지만 사토시 나카모토가 지금은 미국과 관련된 행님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들도 비트코인이 이렇게 1억 5천, 6천까지 갈 거라고는 예측을 하지 못했던 것 같다. 단지 XRP를 위한 베타 테스트 코인처럼 노출을 시켰는데 그 누가 구라를 깠는지 그 누가 씹으렸는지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라는 소문이 퍼졌고, 프로토콜은 좋지만 쓸모는 없다는 걸 사람들이 점점 알아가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XRP를 노출하기 위해서, 금융의 혁명을 일으키기 위해서 판때기를 갈아엎기 위해서 살짝살짝 비트코인 사토시 나카모토를 이슈화하는 것 같다. 자, 이 사건은 단순히 역사적 의문을 풀려는 시도를 넘어서 비트코인이라는 디지털 통화의 신뢰성과 투명성을 강화하는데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수십억 달러의 공공 민간 자금이 비트코인에 투자된 지금 그 기술을 만든 자에 대해 얼마나 많은 정보를 정부가 알고 있는지 밝히는 것은 투자자 보호의 문제이기도 하다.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이 일이. 시총이 너무 높아져 버렸죠. 노출하기가 굉장히 이제 꺼려지기까지 해버렸죠. 극비문서가 되어가고 있죠, 점점. 그런데 분명히 비트코인의 ETF를 힌트로 여러분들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왜 미국에서 미국인들에게 실제 비트코인을 홀드하지 않게 하고 있는지를, 그게 가장 강력한 힌트가 아닐까요? 뭐 저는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서명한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마련과 사토시 관련 정보의 파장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시각도 있다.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를 전략 자산으로 편입하는 안으로 사토시의 신원이 규명될 경우 제도적 기반이나 공공 신뢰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 참 재밌어지네요, 진짜. 비트코인의 정체성과 관련된 이번 법적 대응은 기술적 배경을 넘어서 암호화폐와 국가의 관계 그리고 정보 공개의 투명성을 둘러싼 중요한 분기점으로 떠오르고 있다. 왠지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모조리 찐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달러까지는 갈 겁니다. 아마 그 가치를 아는 사람들끼리 공유만 하더라도 그 이하의 가격으로는 떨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강남 아파트 가격 안 떨어지는 거와 비슷한 느낌 아닐까요? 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XRP 현물 ETF 상장이 늦어지니까 이제 파생 상품들이 먼저 노출을 하는 것 같아요. 최초 레버리지 ETF 상장, 현물 ETF 승인 신호인가? 오히려 늦게 와야 될 상품이 먼저 와버렸어요. 그러면 충분히 현물 ETF가 곧 다가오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미국 최초의 리플 기반 레버리지 ETF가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된다. 현물 ETF 승인이 지연되는 가운데 대체 투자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다. 돈 되는 것들을 빨리 만들어서 빨리빨리 돈을 벌려는 것들이겠죠.
뭔가 걔네들은 충분히 알고 있겠죠. 그냥 달러에 의해서 만들어진 금융 파생 상품들처럼 XRP를 가지고 돈놀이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사토시 나카모토의 그 순수했던 철학, 비트코인을 만든 배경은 다 이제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비트코인을 보고 나왔던 암호화폐 산물들이 또다시 전통 금융 시스템과 같은 방식으로 그 안에서 이제 돈을 계속 파생시키겠죠. 새로운 돈을 계속 찍겠죠. 돈놀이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사토시 나카모토가 저는 미국 관련 쪽 얘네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가장 큰 틀로 봤을 때는 뭡니까? 결국 종이 달러 없애고 디지털 달러를 가지고 우리가 또 놀아볼게, 요짓거리 하는 거죠. 안 그래요? 슬금슬금 뭐가 나오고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 무역 혁신 이끌 것, 사방 군데서 그냥 스테이블 홍보를 하고 있죠. 요것 또한 저는 WEF의 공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World Economic Forum. 걔네들이 결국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암호화폐 관련 뉴스를 보다 보면 어떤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까? 해시태그를 걸어보세요. Stable coin, stable coin. Stable coin이 필요하다고 계속 외치고 있어요. 외환화 스테이블 코인. 무역 혁신을 이끌 것이다. 외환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중국의 신흥시장 무역 결제의 혁신을 가져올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 이거예요, 이거. 지금 트럼프가 생쇼를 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이유, 뭔가를 깔고 있다. 사람들에게 뭔가를 각인시키고 있다. 그리고 뭐 부인할 수 없는 건 왜 World Economic Forum에서 매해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초대해서 그 자리 위에 세웠겠습니까? 수많은 리더들 앞에서 금융의 혁명을 이야기하고 거래의 도구를 바꿔야 된다고 그토록 절절히 외치게 했겠습니까? PRS라 그랬죠? 걔네들은 항상 problem, 문제를 던지고 R, 리액션을 보고 S, 솔루션을 제공을 한다. 지금 트럼프가 그 일을 하고 있죠. 강요하지 않아요. 압박하지 않아요. 구애하지도 않아요. 그냥 사람들이 원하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이럴 줄 알았다.
자, 잘 아시겠지만 비트TV는 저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비트TV를 통해서 허벌나게 겁나게 돈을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